안녕하세요, 예손입니다. 오늘이 8월 25일입니다. 여러분들이 거름을 올리실 때 처서가 지나면 거름을 올리기 시작해야 되거든요. 고수분들도요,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을 하시면은요, 큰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이 분재나 식물은요, 정말 이 거름만 잘 주어도요, 병 없이 잘 키울 수가 있거든요. 내가 누차 말씀드리지만 제가 어려서 그 가수한집 아들로 태어나서 정말 이 거름에 대해서 엄청나게 많은 시행착오도 하고 또 나무도 많이 죽여보고 정말 이 거름 저 거름 다 사용을 해봤습니다. 정말 우리나라의 최고로 알아주는 그 H분재원, 그분이 연세가 저하고 띠고동갑인데 72세예요. 근데 그분도 20살 때부터 했으니까 50년 동안 이 분재를 했잖아요. 그런데요, 그분도요, 제가 이게 주는 거름을 사용해 보시고 처음에는 거름애가 입었다 그래요. 이 그 거름을 너무 좀 독하게 줘서. 그렇게 오래 하셨던 분도요, 저 이제 분재 해봐야 20년밖에 안 했잖아요. 저한테 물어보거든요. 야, 예손, 야, 거름은 어떻게 주는 거냐? 그리고 또 식물 영양제는 어떻게 주는 거냐? 아무리 분재를 오래 하셨다 하고 또 아무리 분재 고수라 하더라도요, 거름에 대해서 공부를 하지 않으면은요, 정말 이 내용을 꼭 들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맨날 제가 말씀드리지만 거름에는 질소, 인산, 가리 이 세 가지만을 굉장히 강조를 하잖아요. 근데 그 거름 속에서는요, 이 뭐 황산 나트륨도 들어갈 것이고요, 붕산도 들어갈 것이고요, 거기에 또 아미노산도 들어가야 되고요, 또 때로는요 정말 엄청난 많은 그러한 그 거름 성분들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정말 이 거름 만드는 회사들이요, 저도 옛날에 거름을 만들어 봤지만 큰 회사들, 큰 그 대기업에서 만드는 그러한 실력을 쫓아갈 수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은 저희들이 소량의 거름을 아무리 내가 뛰어나다 하더라도요, 만들기 위해서는요 엄청난 많은 재료들이 들어가거든요. 쫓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은 이 대기업들이나 큰 그 회사에서 만드는 거름들을 주는 거를 각 식물의 요소 요소에 맞게끔 주는 거, 그것이 정말 굉장히 큰 노하우라고 저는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이게 보내드린 거름들이요, 다 그 뭐냐, 농사용 거름입니다. 우리가 식생활에서 먹고 뭐 도마도도 먹고 과일도 먹고 그러잖아요. 거기에 주는 거름이에요. 근데 예전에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예손이 보내주는 거름 농사용 거름이라고. 맞습니다. 농사용 거름이에요. 이 식물에 이런 정말 이 사람이 먹는 식물에 주는 거름이면은요, 이 분재에 과연 이 해가 있을까요? 천만에요. 참 좋습니다. 그런데요, 이 거름도요, 나무에 따라서 서로 주는 거름 성분이 틀려야 됩니다. 자, 제가 대표적으로 항상 말씀드리지만 질소, 인산, 가리. 질소는 항상 식물을 생장시키는 데에 대해서 그러한 그 성분을 가지고 있다 그랬잖아요. 또 인산 성분은 나무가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게 하는 데에 대한 그러한 그 성분을 갖고 있다 그랬잖아요. 또 칼륨 성분. 칼륨 성분은요, 나무가 자라는데 이 뼈대를 튼튼하게 하고 이 그 뿌리를 정말 단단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은 자, 질소 성분만 많이 주어서 나무가 쭉쭉쭉쭉쭉 크게 되죠. 그러면은 그 나무가 어떠냐면은요, 이 목질이 단단하지가 않습니다. 아마 이 봄철 되면은 여러분들 분재 키우시다가 이 진딧물 많이 오고 그럴 거예요. 이 식물의 모든 식물에는요, 그 진딧물이나 병균들이요, 제일 약한 나무에 달라붙게 돼 있어요. 그런데 이 질소 성분이 많은 거름을 줘서 나무 쭉쭉쭉쭉 큰 거는요, 말하자면 이런 순이 연하다는 얘기예요. 꼭 연한 순에 진딧물이 와요. 그런데 이 그 목대가 굉장히 단단하고 튼튼하게 자란 거에는요, 진딧물이 싫어해요. 왜? 지가 먹어봐야 쓰거든. 안 온다고 해, 잘. 그리고 또 각 병충해나 뭐 말하자면 소나무로 말하자면 재선충 같은 것들도요, 이 약한 나무에 먼저 달라붙어요. 제가 이 말하는 요지는 뭐냐면, 칼슘 성분, 칼륨 성분이 많은 거름을 먹고 자란 나무에는요, 진딧물도 잘 오진 않아요. 그리고 또 병균도 잘 오지 않습니다. 왜 그러느냐? 나무가 약간은 좀 그 더디게 자라더라도요, 목대가 단단하게 자라거든요. 우리 속담에 작은 고추가 맵다 그러잖아요. 우리나라 사람이 그 유럽 사람들하고 비교했을 때요, 비록 등치는 작지만요, 얼마나 알찹니까? 힘도 좋고 머리도 좋고 그러잖아요. 나무가요, 될 수 있는 한 단단하게 자라야 됩니다. 제가 굉장히 오늘 말이 좀 길어질 거예요. 여러분들 꼭 끝까지 들어보세요. 자, 그 분재는요, 자연을 이 화분 속에 담아서 응축시킨 거거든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생각하실 때 분재가요, 빨리빨리 빨리 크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세월을 두고 연대감을 가지고 자라는 게 좋을까요? 저는 그 후자로 생각하거든요. 분재는요, 이 화분 속에 이 자연을 이렇게 농축시켜서 이거를 즐기는 거잖아요. 나무가 빨리빨리 자라는 것보다도요, 더디게 자라서 단단하고 건강하게 자라는 게 분재입니다. 만약에 이거를 쭉쭉쭉쭉 키우려면은요, 뭐 하려고 이 화분 속에 담아서 키우냐는 얘기죠. 그냥 큰 그냥 항아리나 큰 배양분에다 놓고 쭉쭉 키우는 거예요. 그러잖아요. 1년에 1cm가 크게 되면요, 10년이면 10cm가 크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분재는요, 1년에 딱 한 마디씩만 키우는 게 진짜 기술이거든요. 자, 그러면은 제가 각 나무, 어떤 나무에는 뭐 마이크로스타트를 줘야 되고, 또 어떤 나무에는 그 올스타를 줘야 되고, 또 거름을 어떻게 줘야 되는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여기에 지금 제가 그 모과나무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 모과나무는요, 어떤 나무예요? 열매를 보려고 그래요. 그런데 이 모과나무가 이 화분 속에서는요, 열매가 잘 맺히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런 건 어떻게 주느냐요? 열매도 보면서 잎을 감상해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지금 마이크로 스타트예요. 자, 이거는 올스타예요. 이 올스타에는 그 질소 성분이 많습니다. 기러기 농장에서 나오는 배설물과 그 어장에서 나오는 그 생선 부산물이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질소가 많고, 이 마이크로스타트는 계분, 양계장에서 나오는 계분이 75%예요. 그러니까 뭐가 많냐? 인산가리 성분이 많아요. 그런데 여기에다 인산가리 성분만 많은 거름을 주게 되면 어떻게 되냐? 나무가 순을 쭉쭉쭉쭉 뽑지를 못합니다. 그럴 때 이 올스타라는 거름을 5대5로 비율을 해요. 해서 이 거름을 이렇게 땅에다 묻혀준다든가 뭐 조금 이따 주는 방법도 가르쳐 주는 것이고, 이 가운데, 자, 중간에 나무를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제가 그 여주에 있는 H분재원에 제가 2년 전인가 거름을 막 20몇 푼가를 보내드리고 이 나무를 좀 교환해 왔어요. 돈 받기도 뭐하고. 그런데 이게 으름나무라는 거거든요. 이 으름나무 아마 국내에서 이 목대에 상처가 하나도 없잖아요. 이거는 아마 이제 잘 길러놓고 열매가 매달리면은 전시에 머리몽으로 올라가도 될 수 있는 그런 품격을 가지고 있는 나무입니다. 자, 으름나무의 성질이 뭐냐? 제가 지금 이걸 줄기를 자르지 않고 있잖아요, 지금. 그죠? 줄기성 나무이기 때문에 줄기가 빠리빠리 자라요. 그런데 제가 이 수형을 본다고 해서요, 이걸 자꾸 잘라대죠. 그러면 그 다음에 열매가 오질 않아요. 이 열매나무는요, 자꾸 자르잖아요. 전정을 하게 되면 열매 잘 오지 않습니다. 그러면은 이 으름나무는요, 줄기가 잘 뭘 크게 해야 돼요. 뼈대도 단단하면서 좀 이런 마디가 절간이 좀 될 수 있는 한 빠리빠리 안 자게끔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이런 거는 어떻게 어떤 거름을 주느냐.
이 그 인산가리 성분이 많으면 거름을 주면서 거기에 질소 성분을 올스타를 살짝만 정말 한 뭐 5대 1 정도로 배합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나무가 지금 제가 올 봄부터요 여지껏 전정을 하지 않았습니다. 자, 전혀 손을 안 댔어요. 얼마나 자랐어요? 줄기가 별로 자라지 않았잖아요. 그러면 이 나무는 내년에 열매가 잘 오른다는 얘기지. 그런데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말하다시피 그 시중에 있는 유박 같은 거 있잖아요. 질소 성분이 많은 거름들, 그 식물성 거름들을 주었잖아요. 이 나무요, 막 줄기가 자라가지고 미쳐버렸을 거예요 지금. 그러면은 너무 보기 보니까 이걸 자르면은 꽃눈이 잎눈으로 바뀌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그 제가 열매를 보고 싶다, 또 꽃을 보고 싶다 하는 나무는요, 그 질소 성분보다도 인산가리 성분이 많은 거름을 주시는 게 훨씬 더 유리합니다. 그리고 또 이제 제가 이 소사나무를 하나 가지고 놨어요. 자, 소사나무는 이 감상 가치가 뭐죠? 자, 이 정도가 전면이야. 내가 지금 이것도 그 굉장히 저렴한 나무, 몽둥이부터 시작한 나무인데, 소사나무는요, 단풍과 그 나목을 즐기는 나무잖아요. 그 열매를 보는 나무가 아니에요. 그러면 이런 나무는 어떻게 하느냐? 자, 이 인산가리 성분을, 이 성분도 줘야 되지만 될 수 있으면 이 질소 성분이 살짝 들어가 있는 거름을 같이 병행해서 주는 게 좋습니다. 왜? 이 잎을 보잖아요. 이 올스타에는요, 어떤 성분이 들어가냐면 아미노산 성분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은 증상작용을 잘한다는 얘기예요. 그 증상작용은 잎이 햇빛을 잘 받아주거든요. 그러면은요, 잎이요, 단풍이 곱게 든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잎을 보는 나무다 했을 때는 올스타 비율을 조금 더 주어. 그러니까 뭐 올스타와 구스타트를 뭐 5대 5를 준다든가, 그 정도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곧 내가 열매를 보는 나무는 인산가리 성분이 많게끔 배려를 해주는 거고, 또 잎을 보는 나무는 질소 성분이 조금 더 주어서 잎을 더 건강하고 단풍을 보는 나무, 단풍을 즐긴다는 얘기지. 자, 그러면은 제가 오늘 길어지는데요. 그러면은 이 거름을 주는데 어떻게 거름을 주는가 하나 말씀을 드릴게요. 좀 티백 좀 하나만, 한 타만 줘보세요. 티백.
자, 거름을 주는 제일로 좋은 방법, 제가 적극 추천하는 방법은요, 이게 이 올스타하고 마이크로스타트의 단점이 뭐냐면, 특히 이 올스타가요 빨리 녹아요. 거름을 그냥 이런 식으로 헛쳐넣어도 되겠지. 이렇게 거름을 주는데 조금 이따 다시 보여드릴게요. 주는데 저게 주는 것보다 이 티백에다가요, 지금 저는 이 배합을 이 올스타라는 거름 5, 마이크로스타트 거름 5, 흙 배합하듯이 제가 배합을 해놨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배합해가지고 이 티백, 제가 보내드리는 그 티백에다가요, 이 숟가락으로 듬뿍 해서 한 숟갈을 넣던, 그죠? 아니면은 좀 작게 하던, 저는 이제 도수는 권하는 게 크게 한 숟갈 해서, 그죠? 제가 지금 팔이 아프기 때문에 잘 사용 안 하지 못해. 자, 고봉으로 아뜩 해가지고 하나 넣으세요. 해서 이걸 딱 뒤집어. 이게 제일 좋은 방법이 해서 이렇게 흩혀. 그죠? 자, 이렇게 해서 화분에다가 군데군데 건쳐놔 이렇게. 그런데 이거를요, 이 나무는요, 거름을 안 준다고 해서요 절대 죽지 않습니다. 거름을 많이 줘서 나무는 죽어요. 여러분들 분목 가지고 계시면서요, 1년, 2년, 3년 동안에 거름 아마 주지 말아보세요. 나무 절대 안 죽어요. 근데 나무가 어떠냐? 좀 그 잎이 생생하지 못하고 좀 누리끼리 하니 힘이 없어요. 그거는 죽지는 않습니다. 왜? 우리가 이제 분재를, 나무를 살리려고 물을 주잖아요. 그 물 속에는요, 각종 미네랄 요소가 많이 들어갔거든요. 비 오는 날 밖에 나무를 내놓으면은 죽어가는 나무도 살아난다 그랬잖아요. 그 이유는 뭐냐면은요, 이 빗물 속에는 물론 나무에 좋지 않은 그 균들도 많이 있지만, 그런데 그 빗물 하나만 가지고는 나무가 먹고 살기에는 부족하다는 얘기지. 그래서 이런 거름을 줘야 되는데, 몇 년 동안 나무에 거름 주지 않아도 나무 절대 죽지 않습니다. 사람은 굶어 죽지만은요, 나무는 굶어 죽지 않아요. 그런데 이 나무에요, 거름이, 이 거름을 조금만 올려야 돼. 많이 올리잖아요. 그러면 이 나무가요, 이 감당을 못해요. 거름을 너무 많이 주게 되면은 어떤 역할을 하느냐, 뿌리가요 썩어버려요. 그럼 나무가 거름 해를 입는 거거든요. 거름을 최대한 조금씩 한 해만 이제 조금 줘보면은 나무가, 여러분들이 키우시다 보면, 아, 거름을 이 정도 놓으니까 나무가 건강하구나, 그걸 느끼실 거예요. 그래서 이 거름을 줬을 때 잎이, 이건 지금 제가 화재로 인해서 가지가 다 죽었던 거를 다 잎따기하고 다 가지 전정을 해서 새로 나온 잎들입니다. 건강한 나무는요, 잎이 이제 이게 나온 지가 한 두 달밖에 안 됐거든요. 이렇게 시퍼러잖아요, 지금. 아직까지는 이 잎이 더 계속 자라고 있는 잎이기 때문에 그렇지만, 건강한 나무는 잎을 보면은요, 잎이 두툼합니다.
이 나무 잎이요, 아미노산 성분이 많이 들어가게 되면은 광합작용을 자고잖아요. 그러면 똑같은 나무도 잎이 두툼하면서 색깔이 진녹색으로 변해요. 그러면 나무가 건강한 거거든요. 딱 나무 잎을 보고서 아, 나무가 건강하다 할 정도의 그 정도 양만 줘야 돼요. 그런데 예전에 그 H분재원 원장님이요, 제가 이 뭐가 이 그 으름나무 바꿨잖아요. 거름이 이제 뭐 50년 동안 분재를 하셨으니까 다른 거름들 주는 식으로 해서요, 그냥 뭉탱이로 올려놓은 거야. 그 양반이 여기다가 이렇게요, 뭉탱이로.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이게 지금 그 다 개분이잖아요. 나무가 거름에 입어 너무 독하니까. 그래가지고 나한테 전화 와서, 야 예순, 야씨 나무가 거름에 입었다. 그래서 형님 내가 거름 조금만 주라겠잖아요. 그럼 형 많이 줬죠? 그러니까 응, 거름 그냥 다른 나무 올리듯이 올려놔 버렸지. 이렇게 주면은요, 너 나무한테 너 죽어라. 절대 이렇게 올리면 안 됩니다. 그냥요, 이게 흙이에요. 이게 그냥 줄 때는 흙이 살짝 비칠랑 말랑 이 정도만 줘도요, 이게 충분해요. 자, 이 나무에 거름을 줄 때 제일 좋은 방법은 이런 티백에 담아서 이렇게 큰 나무 이 정도 간격으로, 그죠? 자, 이렇게 하나씩 올려놓고, 자, 이렇게 올려놨잖아요. 그러면은 나무는요, 물을 주면서요, 물이 싹 하면서 물이 씻겨 내려가면서 뿌리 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약 한 보름 정도 지났다면 한 번씩 이렇게 자리를 옮겨 주어서 뿌리가 골고루 스며들게끔 해주면 상당히 좋습니다. 이 그 올스타하고 마이크로스타트가 단점이 뭐냐면은요, 이게 동물성 거름이잖아요. 즉, 그 새똥 또 닭똥이잖아요. 빨리 녹아버려요, 단점이. 근데 이렇게 티백에서 담아주면은요, 이게 서서히 녹으면서 골고루 이제 이게 다 없어질 때까지 해서, 이게 또 이제 그 티백이 하나에 약 한 뭐 30원꼴인가 이게? 그죠? 이건 이제 다 이제 주워되면요, 이게 헐쭉해지고 없어져요. 그러면 다시 리필해서 다시 사용해도 됩니다. 제일 쉬운 방법은 여기다 그냥 이렇게 흙이 보이지만 살짝만, 그죠? 이 다른 거름에 3분의 1 정도만 주면 돼요. 이렇게 거름이 살짝 보이는 정도만 흩어놓으면 좋은데, 이게 동물성 거름이기 때문에 빨리 녹아버리거든요. 귀찮게 배양하는 나무들 이렇게 주어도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릴게요. 이 거름을요, 여러분들이 이제 시중에 보면 액비 같은 거 많이 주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액비하고 물거름이 같은 그런 종류인 줄 아는데요, 액비와 물거름은 틀립니다.
우리들이 거름을 주게 되면은요, 액비는요, 이런 각종 요소들을 그 미생물을 넣어서 발효시킨 것이 액비고, 물거름은 뭐냐? 우리들이 이 거름을 올려놓고 물을 주면 스며 내려가면서 뿌리로 흡수를 하잖아요. 말 그대로요, 이 거름들을 우려낸 거거든요. 이 정말 액비는 조금 어떨 때는 또 이렇게 관리하시기가 힘들 때가 있잖아요. 저희들이 제가 한 5년 전 정도에 전시회를 할 때는요, 이 거름을 올려놓잖아요. 그러면 거름 올려놓은 부분에 이끼 같은 게 상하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줬었냐면요, 이 바이오골드라든가 오스모커트 같은 거를 이 피트병에다 담아서 약 딱 3일 정도만 우려내서 그 물을 줬거든요. 왜? 이 거름을 주게 되면은 전시에 내일 며칠 있으면 전시에 나갈 건데 이끼가 상해버리거든요. 그럴 때는 어떻게 주느냐면요, 이런 뭐 콜라병이나 뭐 1.5리터나 1.8리터 병에 이런 숟가락으로, 그죠? 마이크로스타트하고 또 그 올스타가 한 약한 이거를 한 이 병에 한 5개 정도 집어넣어요. 5개 정도 집어넣어서 충분히 흔들고 난 후에 약 한 딱 많이 말고요, 딱 하루나 이틀만 있어요. 그러면 색깔이 이렇게 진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주느냐? 자, 여기다가요, 구멍을 뚫어요. 자, 제가 지금 팔이 아프니까 저긴데, 자, 이 콜라 병에다 구멍을 몇 개 뚫어 볼게요. 자, 제가 이제 시간 관계상 많이 뚫었다고 치고, 여기에 이제 그 여러분들이 그 스타킹이나 그런 걸로 물을 깨끗이 걸러야 되겠죠. 그죠? 한번 걸러서 이거 담아가지고, 자, 딱 닫어. 이 분재원이나 이런 밖에서는요, 우리가 거름을 이렇게 줄 때 이렇게 놓고 여기에 물을 흠뻑 주는데요. 여러분들은 가정에서요, 물을 흠뻑 주지 못하잖아요. 이 거름이 티백에 담아서 이렇게 올려놓으면 어떤 효과가 있느냐? 항상 얘가 거름이 젖어 있어요. 예? 젖어 있으니까 바로 물을 줄 때에 이 물을 줌으로 해서 이 거름 성분이 물에 흡수돼서 뿌리로 전달이 되는데, 안 그래 이렇게만 올려놨었잖아요. 그러면은요, 이 나무가 뭐 손 달린 것도 아니고 그러잖아요. 이 거름 못 먹어요. 물을 주어서 쉽게 내려가야 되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집에서 하시는 분들은 보면은요, 물을 조금밖에 안 주잖아요. 밑에 거름을 먹지를 못해요. 그냥 올려놨을 땐. 그리고 또 이제 제가 장담컨대요, 이 마이크로스타트하고 오스타는요, 다른 거름에 비해서 그 구더기가 잘 생기질 않습니다.
예? 뭐야, 집에서는 거름 올려놓고 물을 많이 못 주잖아요. 그럼 어떻게 하냐면, 자, 여기다 구멍 뚫었잖아요. 이렇게 주는 거예요, 이렇게 지금. 그죠? 이거를 일주일에 한 번 정도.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여러분들이 거름을 올려놨을 때 거름을 물을 주어서 씻겨 내려가는 효과가 있다는 얘기지. 이거는요, 말하자면 액비가 아니고 물거름입니다. 이렇게 바닥에 충분히 흘러나올 정도로. 이것도 귀찮다. 이것도 귀찮다면은요, 이것도 만들기 귀찮으면은 그냥 이렇게 조루 있죠, 조루. 조그만 조루로 줘도 되고, 저 같은 경우는 이 조루보담도 이런 병에다가 딱 담아서 여기다 구멍을 좀 많이 뚫어요. 크게 해서요, 멀리서도 이렇게 주는 거예요, 지금. 그죠? 자, 이런 거 줘봐, 이렇게. 자, 얼마나 좋습니까? 그러면은 이게 실내에서요, 이 거름 냄새도 나지도 않고 또 굉장히 효과가 좋게끔 줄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하면 바닥에 흘러내릴 정도로 딱 분토가. 그러면은 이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이렇게 준다든가, 아니면은 뭐 한 달에 두 번 정도 준다든가, 그런 식으로 주는 게 좋습니다. 특히 이제 분재원 같은 데서 나무 거름을 주는데 이게 나무가 많이 올라왔잖아요. 이거 뭐야, 이 거름을 올려놨을 때 이게 자꾸 이게 막 빡땅이 떨어질라 그러면은요, 이렇게 놓고요, 이쑤시개를 하나 딱 꼽아놔. 이쑤시개를 해서요, 딱 이렇게 꼽아놔 버려, 이렇게. 자, 하나. 예를 들어서 물에 충분히 젖었잖아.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딱 이렇게 꼽아 놓으면은요, 나무가 움직일 때, 자, 떨어지지도 않고, 이렇게 놔두면은요, 이 거름은 항상 젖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물을 조금만 주어도 바로 물을 주면서 화분 속으로 거름 성분이 뿌리에 들어가서 영양분을 골고루 먹을 수가 있습니다. 이 거름에 대해서 말씀드리려면은 뭐 몇 날 며칠을 얘기해도 다 말씀을 못 드리거든요. 여러분들이 이 마이크로 스타트는 20kg예요. 근데 이거를 절반 이게 회사에서요, 조그마하게 안 만들어내거든요. 그래서 마이크로 스타트 20kg가 너무 많다 했을 때는 저 구스타트라는 거 보일 거예요. 저 구스타트하고 얘하고 거의 성분이 똑같아요. 근데 쟤는 8kg 단위, 얘는 마이크로 스타트는 20kg 단위 하기 때문에 이제 조금만 필요로 하는 분들은 이 그 마이크로 스타트보담도 구스타트 8kg짜리하고 이 올스타트를 얘도 20kg거든요. 10kg 정도만 제가 이 담아서 저희 집사람이 담아서 보내드릴 거예요. 자, 감사합니다. 예손이었습니다.